안녕하세요, 근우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어, 모대학교 모임, 우리 후배들 그리고 동기생들하고 저희 찻집에서 모임이 있어서 같이 모임하면서 이렇게 차 마시면서 차에 대한 얘기도 해보고 재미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어, 지금 이제 한두 명씩 도착을 하고 있다 하니까 같이 한번 마중하러 나가볼게요. 밖으로 나가보시죠. 어, 네, 지금 제 친구 보고 있습니다.
어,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 만나, 만나.
아니면, 어, 뭡니까?
안녕. 아, 촬영 중. 유튜브 촬영 중.
촬영? 벌써?
<laughs> 어, <laughs>
반가워요. <laughs>
아, 예, 또 한 명의, <laughs> 또 한 명의 동생이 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 벌써 찍노?
유튜브 방송, 방송.
다본향.
유튜브 방송 찍고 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오랜만입니다, 다본향. 한 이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사업 성공하세요.
아, 네, 또 한 명 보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뭐합니까?
유튜브 방송 찍고 있습니다.
아, 안 되는데, 이게.
얼른 와, 얼른 와, 빨리 와, 빨리 와.
요, 초상가 있는데.
<laughs>
미쳐 상관없다, 빨리 온나.
아, 아, 다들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바로 안 나던데?
어.
가보자.
자, 무슨 차, 무슨 차 줄까요?
난 이거 아까 메뉴가 너무 많은데요, 사장님.
좋다고, 진짜.
<laughs>
형님, 요거 있는 거 다 형이 만드신 거예요, 집에서?
네, 다 만들었지, 이거 전부 다.
아, 가시고기 펴진 거?
아, 전부 다.
아, 이거 뭐, 채취해가지고, 직접 말리고, 건조해가지고 다.
그렇지. 재료를 사는 것도 있고, 우리가 이제 캐는 것도 있는데, 어, 캘 수 있는 건 캐고, 아닌 거는 이렇게 원재료만
예.
저, 저게 신제품이잖아.
사가지고 만들고. 아, 그렇죠, 그렇죠. 저거 신제.
저게 나
티백.
요거?
먹었는데,
요거?
티백, 티백, 어.
어, 그 티백으로 나오는데 진짜 먹기 편하더라.
어, 집에서 나오네?
어, 이거 티백으로 됐어. 엄청 먹기 편하더라. 그냥 물만 따로 되더라.
음, 이 수제, 뭐, 어떤, 그, 뭐,
컵에 그냥 깨어가지고 물만 따로 되더라.
이거는 노니.
아, 너무,
먹기 진짜 편하더라.
아니, 노니도 집에, 집에서 해요?
응, 집에서. 베트남에서 이제 원재료 수입해가지고
어, 아,
아,
만드는 건 이제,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 발효시켜서 만들지 뭐.
만드는 거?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렇지.
아, 좋아, 좋아.
베트남산.
응.
나는 무조건 이거, 요거.
아, 해독차.
니거 뭐야, 이거.
우리 또, <laughs> 우리 장, 장기가 좀 가지고, 우리 중앙에 장기가 좀 해가지고, 어, 해독차, 그렇지.
난 무조건 다본향차. <laughs> 나는, 나는 어제 술 많이 먹어요. 자기 해독차 먹는다. 난 다본향차 무조건.
해독차. 다보양차 해독차.
와, 그런 것도 있네.
형님, 나는,
응.
여기서만 판다, 이거.
그러면, 나 요즘 좀 필요한데.
피곤할 때 먹는 거. 홍삼차, 피로에는 홍삼차.
음, 피로, 피우삼, 홍삼, 홍삼차,
어, 피로에는 홍삼. 음.
어,
홍삼차?
피로에는 홍삼. 오케이, 홍삼,
그럼 저 홍, 홍삼차 주세요,
홍삼 마련차.
다본향차, 내영이는.
홍삼차, 홍삼차.
저는 기관지가 안 좋은데, 기관지 좋은,
기관지 도라지차.
도라지지.
아, 그건 도라지차.
한번 그렇게, 어, 그런, 내 그렇게 준비해줄게.
예.
일단, 넣고 계시소.
네네.
예.
메뉴 좀 더 볼게요.
음, 메뉴, 메뉴 구경해주세요.
어, 근데 뭐 많네.
이거, 이거 맛있더라. 근데 와서 먹어봤는데.
아, 세계 명차에 보면 딴, 아, 안 하지.
아니, 니 유튜브 하나? 안 하나?
어.
해라, 좀 해서 구독, 구독 좀 눌러줘라.
아, 구독은 눌러주지. 구독은 눌러줬지.
구독 눌러서
어, 당연히 눌러줬지.
구독, 구독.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맞네.
좋아요도 눌러준다. 나한테 뜬다, 바로.
아, 그래?
업데이트 되면.
그래.
좋아요 좀
어.
구독!
부탁해요. <laughs>
<laughs>
그때 오른쪽에 좋아요, 왼쪽에 구독인가.
어, 구독. 여기 머리 구독, 여기 좋아요.
<laughs>
아니, 뜨겠지.
근데, 아, 유튜브 하는 사람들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이게 근데 차 선물도 의외로 괜찮긴 괜찮더라.
차 선물 좋지?
어, 그치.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하더라고.
근데 이게, 내려 먹는 게 있는 사람들이야. 그냥 이게 해가지고 주면 되는데, 없는 사람들은 티백 이렇게 해주니까 좋아하대.
저 여기 티비도 있다, 이거.
그러니까.
아,
생각해보니까 차도 물처럼 먹, 해가지고 먹, 많이 먹잖아. 녹차 같은 경우는.
많이 먹지?
어.
몰라, 녹차는 근데 카페인이 좀 있어가지고 탈수, 탈수 때문에.
아, 그래. 녹차는 물은 안 먹고. 보리차?
우리, 우리 녹차,
옥수수 수염차.
보리차, 보리차 최고다, 보리차.
옥수수 수염차 보리차.
보리차 최고다.
<laughs>
그리고, 아, 녹차는 먹고 티백 모아가지고 그냥 세숫대에 이렇게 놔둬가지고 물 부어놓고 세수할 때 쓰고, 어, 내 옛날에 고등학교 때 여, 여드름 엄청 나왔는데 그거 하고 나니까 좀 확 없어지대.
그래, 그거 세상에 수도 있지. 음, 차의 제이의 효능이야?
어, 몰라. 우리 어머니 어, 이제 쓸 수 있으니까 그냥 버릴 바야.
<laughs> 차의 제이 쓰임새.
그거 해가지고 그냥, 어, 내가 막 버리니까 그, 세탁 연락을 해야 돼.
그래, 좋지.
땅땅 하니까. 그걸 많이 하고.
아니다, 아니다. 붓기 빼는 데는 늙은 호박이 최고예요. <laughs> 이게 먹고 빠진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이거 늙은 호박차 있나? <laughs>
붓기 빼는데 늙은 호박이 최고예요.
어,
아니, 근데 이거 편집만 진짜 잘해도 재밌게 할 수 있는데, 이런 영상 같은 경우는.
맞다.
근데 진짜 한 열 시간 찍어야 뭐 한 두 편 나올까?
응, 뭐, 그렇지.
그 정도.
그렇다더라고, 뭐. 처음 와서 뭐 이틀 찍어가지고 한 편 만들고 막 이러던데.
어, 어. 그러니까 진짜 재밌는 것만 하려면 그게 나오지.
이게 야외 방송이야 뭐 바로 즉흥즉흥 하는 건데.
야, 형님은 첫날 찍는데 백 번 찍어가지고 두 신분 나왔다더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근데 약간 브이로그 식으로 찍으면 괜찮겠네.
어, 맞다.
그래.
너무, 너무 좀 약간 <laughs> 정직하게 찍으시더라.
그래서, 그래서 바꾼단다.
음.
음.
그래서 카메라가 좀 흔들려도 되고 약간
그러니까, 어.
어, 이거 케이비에스에서 나왔네.
소개하는 거지.
근데 그게 있더라. 형님, 뭐, 우리 조금 이렇게 좀 가볍게 차를 마셔도 되거든.
차 마십니까? 음.
근데 형님 얘기하는 거는, 어, 차 왔네요. 예. <laughs> 갑자기 얘기하고 있다.
아, 얘기했어, 얘기했어.
아, 네네.
각자 취향에 맞게끔.
근데 이게 차 협회가 있잖아, 차 협회.
야, 아,
거기서 좀 너무 가볍게 하면은 또 이렇게 안 좋아할 수도 있어가지고
아,
어.
어느 정도 기본적인 예절 규칙은 또 지켜줘야 되는 거야.
이건 또 뭡니까?
아, 요거는 다식, 다식.
에피타이저?
다시,
음.
아,
어,
자, 다 갖고, 종류별로 갖고 왔는데, 아까 전에 이렇게 말한 몸에 좋은 대로, 예, 각자 다 취향대로 갖고 왔는데, 혹시 아까 홍삼?
아, 네.
어, 홍삼.
피로에 좋다는 항상.
어, 요거.
어.
피로, 피로하고 면역력에 좋습니다, 홍삼.
부산에서 왔고. 어.
그리고 아까 기관지 안 좋다고 했던, 음,
좋아요.
아, 접니다.
요건 이제 도라지입니다.
창원, 창원, 창원에서 왔어요.
창원, 창원, 도라지.
형, 이거 쓴데?
어우.
아, 쓰, 예, 냄새는 쓴데, 실제로 우리면은, 그냥, 예, 괜찮아, 괜찮아.
냄새가? 아, 맞아요.
그리고, 음, 어, 요거는,
또 몸에 좋은 게 쓰다고, 해? 어.
도라지 무슨 냄새가 안, 아무 냄새가 안 나는데.
도라지 냄새 날 텐데.
도, 돌았는 냄새 알죠?
나, 나.
돌았는 냄새.
아,
돌았나?
도라지, 도라지 냄새 맞죠?
돌았나?
<laughs> 요거는 이제, 해독에 좋은, 우리 저, 아까 전에 장기가 안 좋다 했던 친구, 예, 해독에 좋은 다본향차.
아, 이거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거.
다본향차.
그건 뭐 많이 들은 것 같노?
내가 알기엔 작년인가 재작년에 왔을 때 어머니가 여기 한 네다섯 개 들어간다 하더라고.
어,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들어가, 다섯 가지.
국화, 국화, 도라지, 민들레, 또 뭐지?
뭐가? 다섯 가지? 어.
토복량 어성초.
아, 그 다섯 가지야.
아우.
어, 어성, 어성초가 그거 해독하는 거 아닌가?
그, 그 다섯 가지. 그렇지. 그러니까 다섯 가지
아.
어성초, 어성, 어.
다 해독에 좋은 거라 가지고. 그러니까 해독에 좋은 것만 다 이렇게 넣어서 이제 먹으면 간 해독에 막 좋으니까.
배합도 맞춰야 되겠네.
근데, 근데 그건 없네. 늙은 호박.
<laughs> 늙은 호박으로 붓기 뺐다는데?
<laughs> 늙은 호박. 늙은 호박.
늙은 호박이 없네.
아, 씨, 늙은 호박 최고인데.
누구로 봐, 누구로 봐.
<laughs>
자, 물 붓겠습니다. 누구부터?
여기, 여기 놔둬요?
어, 놔두고 이제 물 다 부어놓고, 우러나면 이제 따라서 먹으면 됩니다.
음.
어떻게?
근데, 보고 시작하기 힘드네.
좋아요.
<laughs>
근데 보고, 보고 있기 힘들 때는 이런 거 하나씩 드시면 됩니다.
음.
아, 이거 맞다. 이거
음,
아, 한번 먹어봐야겠다.
했었지, 이거 했었지.
음, 드시면 됩니다.
아우, 떡이 쫄깃쫄깃할 것 같은데?
오늘
오늘 이 친구들 참 멀리서 와가지고, 온다고 고생했습니다.
저도 멀리서 왔어요. <laughs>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에서 왔고, 창원에서 왔고, 이
장안에서 왔습니다.
저 경북 의성에서 왔습니다.
친구는 의성에서 왔고, 이렇게 전국에서.
<laughs>
원래 오늘 좀 더 모이려고 했는데, 일정이 좀 바쁜 친구들이 있어서 이제 저녁 늦게 또 합류하는 친구들은 또 저녁에 또, 우리 또 전기 때문에 또 먹고 또 나가서 또 놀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이 전통차를 한 잔 했으면, 또, 현대식으로 또 한 잔 해야지.
네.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현대식으로.
그치, 해독을 했으면
예.
그러니까,
이제 가서 또, 해독을 했으면 또 가서 으쌰으쌰
<laughs> 아니, 술을 먹고. <laughs> 그렇지.
해야지.
해야지.
어, 그렇지, 그렇지.
이걸 먹고 오늘 힘내겠어.
네, 입니다.
잔이 뜨거워요, 지금. 엄청.
아, 뜨거워!
저거는
<laughs>
저 정도는 아니에요.
머스.
근데 이제 약간, 약간 뜨, 뜨거울 때 또 먹어야, 찻잔이 뜨거울 때 또 차 맛이 또 괜찮긴 하니까.
아, 확실히 오래 나니까 향이 좋네.
그거, 내가 봤을 땐 좀 진한 것 같은데.
왜, 홍삼?
음.
홍삼 진하게 원래 그거 먹는 거야.
아, 진하게 먹어도 이제, 진하게 먹으면 안 되는 건 아니고 개인 취향. 뭐, 진하게 먹으면 진하게 먹고.
아우.
탈은 없어요. 차는, 차는 탈은 없고, 진하게 먹고.
어, 차는, 차는 전혀 탈, 이게 발효가 됐기 때문에 전혀 탈은 없어. 이게 부작용 이런 거 전혀 없어.
아, 좋다.
음.
아, 좋네.
각자 드십시오.
어,
아, 형님, 내 차를 많이 마시는데.
빨리 바꿔요.
음, 음.
차도 두 손으로 받습니까, 이렇게?
아니, 이제, 받을 때 차는 보통 우리 술잔 이래 받잖아.
술처럼?
근데 차는 그렇게 안 받아.
네.
이렇게 들어서 안 받고 그냥 찻잔 이렇게 내려놓고 있으면 혹시나 이제 높은 어른이나 주면 그냥 이 정도?
찻잔? 아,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 이렇게 받치는 정도지.
아, 이렇게. 아.
다, 다 이렇게 들어서 받거나 이렇게는 안 하고.
그렇지.
어,
뜨거운데 이거 들어서 봤다가 이거
그거.
어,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뜨거워가지고.
음.
이게 너무, 그러니까 이게 너무 예절을 지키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고, 하고 이제 내가 이제 방송에서 옛날 얘기했는데, 옛날식으로 하려면 이 젊은 사람들이 하기에는 너무 불편한 게 많아.
응.
너무 이렇게 막 예의를 차리면 우리는, 우리는 뭐 친구들하고 만나면 편하게 먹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서로 막 예의, 너무 예의를 차리고 이러다 보면은 또 불편하거든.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편하게 먹으려고 하면 좀 앞으로 좀 편해져야 좀 차를 마시는 사람들도 좀 접하기가.
근데 어느 정도 가볍지가 않게 그냥 좀 편하게 마시면 진짜 좋은 것 같아.
응, 그렇지. 어, 가, 너무 가볍진 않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같이 즐기면 되는 거지 뭐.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사람.
차분하게.
음.
우리 개모임 좀 크게 하면 외국으로 이렇게 안 됩니까?
그래.
아, 달에 한 백만 원씩 모으면 됩니다.
되나? <laughs>
왜, 왜 내한테 물어보는 거지?
<laughs>
<laughs>
어, 이거 회장 총무, 회장, 회장이랑 총무 다 있네.
우리 회장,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어, 회장님 총무.
아, 뭐 달에 백만 원씩만 회원들이 내주면 뭐 갈 수 있지.
갈 수 있지.
아, 백만 원씩 내줘, 내, 내 갖고 모여 가라.
그렇지요.
그냥 혼자 갈래서.
유튜브 구독 누르면 저희 해결 갈게요.
나도 그냥. <laughs>
구독! 우리 구독 한 만 명 되면 해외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아, 구독 만명 되면은 내가, 내가 이제, 해갖고 가야지.
사장님, 이거, 이거
어, 형,
아,
잠깐만, 잠깐만.
어, 해갖고 우리 같이 데리고 간다고?
아, 아, 아,
해가지고 혼자 한번 갔다 오고. 어, 먼저, 먼저, 한번, 먼저 혼자 가서 이렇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아니.
<laughs> 먼저, 먼저 혼자 갔다 와서 괜찮은지 확인한 다음에 얘들아 돈 모아라 내가 가보니 괜찮더라 해서 가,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홍삼 좀 진하네.
아, 덥네, 이제. 막, 이제 막 열이 올라오네, 막.
아, 그럼 내만 좋은 거 아니지?
어, 다 덥다.
덥다, 덥다, 지금. 이거 형님도 지금 뭐, 이마에 땀 나가지고요.
<laughs>
약간 텐션 올라가셨어. 약간 텐션 올라갔어. 어.
도라지 차도 괜찮더라.
근데 나는, 근데 그게 느꼈다. 형님이 계속 차 얘기하는데, 우리 점점 다운되는 거 느낌이야.
<laughs> 우리, 우리 루즈해져.
우리는 모르는데 계속 얘기가, 우리
아, 아, 자꾸 루즈해지지.
그래서 옆에서 어떻게 해도 <laughs> 한 마디
야, 저걸,
더 짤때.
더 섞어야 되니까.
야, 저걸 자르고 갈까?
나도, 나도 그 생각했다.
<laughs> 저걸 자르고 갈까?
와, 이거, 어. 우리 점점 마주치고, 폰 만지고 있고, <laughs> 턱
어.
루즈해져.
어.
깨고 있고. 음. <clears throat> 꽃이네.
음.
이 도라지라고, 이게?
음, 도라지.
이 도라지 아닌가? 조금 무, 무말랭이 같다.
도라지야?
나는 이게 그 느낌, 그 약간 뭐 돼지 감자,
이거, 이거 보고. 보고. 맞네. 돼지 감자 준 거 아이가?
잘못 갖고 온 거 아닙니까, 형님? 이 도라지 맞습니까?
뭐가 뭐가? 도라지 맞다 확실합니다.
돼지 감자.
돼지 감자 만났는데 감자? 감자 삶은 물.
감자 전문 맛 나는데?
감자 전분?
어.
예.
아닌데? 이 사람 이 사람 미각이 참.
아닌데, 이거 도라지 맛 아닌데.
아니 이거는 형님 이거 감자 감자 그 살짝 그 향이 난데?
냄새도 냄새도 어.
포테이토 냄새 나는데, 포테이토 냄새.
아, 네, 도라 도라지 맞다 도라지 맞다 도라지 맞다.
어.
아, 이게 도라지예요?
응, 도라지 맞다 도라지
아니면
아, 이게.
맞다.
돼지 감자 짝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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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형님 돼지 감자 조금만 가져오세요.
허허, 이 사람 허허, 사람 못 믿어가지고.
<laughs> 돼지 감자 아이가 이거?
조금씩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차 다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고, 뭐 돼지 감자 먹으면 돼지 감자 먹으면 이거 아 이거 아니다 하면서 뭐 아, 뭐 좋은 건 아닌데 조금 조금씩 바꾼 느낌이 안 좋은데.
예. <laughs> 형님 가져. 돼지 감자도 몸에 좋은 거 알아요. 빨리 가져오세요. 몸에 좋은 거 아니까 빨리 가져오세요.
예.
이거, 아, 이거 도라지 아닌데? 아, 이거 발효시켜서 그런 건가?
아 이거는 아 이거 맛이 좀 그런데?
어.
포테이토 냄새야, 포테이토 냄새.
근데 어, 엄청 고소 고소하지 않아 그리고.
나는, 난 무 말렸는 냄새인 줄 알았어.
아 보이차.
아 그래 뭐 어.
아 우리가 흔히 알고 우리가 좋아하는 보이차.
아, 향이.
음.
응.
아니, 너무 많이 넣어주신 거 아닙니까?
많이 몰라, 씨.
보이에.
보이차는 향부터가 달라요, 보이차는.
좋다, 이거. 대리감자 형님, 못 찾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 돼지감자 없다.
아하, 이거, 이렇게,
아, 이거 봐,
이거
아이,
이거,
돼지감자야, 이거.
봐.
이거.
그거 다 열어놓고, 이제.
어, 이거 마음에 든다.
어, 집게.
뭔데?
이 대나무로 만들었나?
모르겠다. 뭐, 뭘로 만든지 모르겠다.
그거 뭐, 뭐 쓴 건데?
핀셋 이렇게 뭐 이렇게 잡고, 어, 어.
잡는 거 같은데, 뭐 뜨거운 거.
아.
모르겠는데. 이렇게 잡나?
아니지, 뭐.
몰라. 뭘 잡, 뭘 잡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갖고 왔는데 쓰질 않아요, 이거.
어디 걸까, 이거?
<laughs> 갖고 왔는데 쓰질 않아. 뭔지 모르겠네.
이게, 아니면, 이 찻잔 물 버릴 거 할 때 있으나?
고, 고기 구워주려고 하나, 이걸로? <laughs> 모르겠다.
이거, 물 버리고 할 때.
뜨, 뜨거운 거 잡을 때 하는 것 같은데.
야,
뭐, 있,
이렇게 잡진 않을까요?
그건 못 잡지.
위험한데?
그러니까, 이렇게,
아, 이거 뭐 이런 거 뚜껑 드시는 건가?
뚜껑, 아, 이렇게 잡고.
뚜껑 드시는 건가?
아, 이거,
모르겠네. 하나씩 해볼까? 말래.
그러니까, 어.
내기 하자, 내기.
나 이거, 이거 같은데.
내기?
니 뚜껑?
어, 이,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할 때가 아니고 하나만 해야지.
뚜껑, 뚜껑.
뚜껑? 하면
근데
<laughs>
열 대만 해야지.
뚜껑, 야, 뚜껑밖에 없다는데, 이거. 뭐 찝을 데가 없다.
님 뭐 하겠는데?
고기 굽는 거.
<laughs> 나 이거, 나 이거,
<laughs> 고기 굽는 거.
자, 돼지 감자.
뭐 덜어 먹는 거가?
이거.
아, 생긴 게 다르네.
그거 젓가락질 연습하는 거다.
아, 저같이 연습한 거야?
<laughs> 아니다,
아, 조각 거야?
<laughs>
아니다.
형, 그냥 향이 비슷한데?
뭡니까, 이거?
허허, 아까 야, 이제 도라지 색깔을 봐라, 색깔을.
아, 이건 물 섞었잖아, 형님. 당연히 색깔이 있는 거야.
어허, 이 사람 참.
냄새가 비슷한데?
형님, 그러니까 이거 뭐 하는 거냐고.
아, 그거, 이거, 그다. 집게. 차, 이렇게, 뜨거, 아까 왜 차잔 흘렸잖아. 그거 데폈잖아.
응. 어.
그 뜨거운 거 불 때 손으로 하면
아, 맞네.
아, 아.
뜨거우니까 이렇게, 이렇게 찍고 이래버려.
근데 아까 왜
왜 안
아,
안 해줘요?
가르쳐줬어요?
우리 뜨겁게.
해줘야지.
우리
아까 손
아, 뜨겁게.
뜨거운데.
아, 손으로, 손으로 했나?
손 뜨거운데.
손으로 했나? 아, 손으로 했어?
<laughs> 얘기를 안 해서 모르죠.
아, 아, 참, 뭔가 이제 사람 알아야 된다.
정말. 다 잘했다 해놓고는 뭐, 틀렸네, 틀렸어.
사람 알아야 된다, 알아야 돼.
이거, 이거 오늘 봐. 이 지금 내가 도라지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아, 색깔 좀 다르긴 하네.
아, 오래 봐라, 오래 봐라, 오래 봐라.
색깔, 향도 달라.
오래 보이소. 색깔도 다르고 향도 다 다른데.
색깔 다르네, 색깔 달라.
야, 도라지 맞다니까. 어이, 사람 참.
발효? 아니, 도라지 냄새가 안 나. 내가 아는 도라지 냄새가. 발효돼서 그런가?
자, 좋아, 봐라. 아, 어, 내, 내 손 볼게.
와, 이거 색깔 바로 나온다, 이거.
어.
보이차잖아, 그거.
응.
우리처럼 많이 먹을게.
근데 보이차는 있잖아. 비, 비싼 거는 진짜 정말 비싸다. 오래된 거는.
그래요.
어.
아, 이렇게 뒤, 이렇게 뒤지마라 했는데 자꾸 술잔 드시던데.
그래. 이렇게,
이게
이게,
이렇게,
습관이 무섭다, 습관이.
습관이.
이렇게 해라니까.
습관이 무서워요.
<laughs> 습관이 무서워요.
습관이 무서워요.
별건 없네.
보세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음, 음, 좋은데.
색깔이 확실히 진하네.
뭐, 돼지 감자?
응.
말이 많았던 돼지감자와 도라지차.
아, 야, 보이차, 보이차 맛있네.
돼지 감자가 당뇨에 좋은가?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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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뇨 좋다. 당, 돼지 감자 당뇨 좋다.
당뇨에 좋더라.
이거 좀 진하다. 물 조금만 타. 너무 진하다.
그죠?
음.
오래 해서 그래, 오래 해서.
어, 돼지 감자가 당뇨에 좋지. 그러니까 차, 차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게 다 있어. 종류별. 그래서 본인, 본인, 어.
이것도 내 건가? 이것도 내 건가?
<laughs> 본인 몸에 맞는 걸로, 원샷.
이것도 내 건가?
<laughs>
아, 향이 좀 다르네.
왜 자꾸 주는 거야? <laughs> 왜 자꾸 뭐
많이 먹고 오늘 힘내라.
어, 오늘 힘내서 열심히
아니 뭐
힘냅시다, 오늘.
놉시다. 저녁에 또 재밌게 놀아야죠.
차로 보내불라 하는데 <laughs> 차로.
차로 취하는 사람 있습니까?
<laughs> 오늘, 오늘 안 보여줍니까?
어, 차로 취하는 사람 있습니까?
오늘 보여줍니까?
어, 이거 한번 취해볼래?
잘 안
아 진짜 이거 우리한테요 이거.
어.
많이 많이 먹지 마세요.
아, 좋다. 보이차 좋다.
조금씩.
차도 과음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지, 차도 가면 안 된다.
그래.
아, 역시 맛있긴 한데.
장기 복용해도 상관은 없, 없는 거네요.
어, 자기 복용 대신에 좀 많이 진하게 말고 연하게. 그리 마, 그, 아래, 알대.
약간 홍삼
연하게.
이게, 이게 또 감자 맛이 안 나.
맛이 나. 아, 맛이 아니고, 도라지 약간 맞아요.
<laughs> 도라지 감자 맛이 안 나.
홍삼 도라지.
이것도 감자 맛이 안 나.
<laughs>
이 신기하네.
사장님, 사장님,
아까 섞인 거 아닙니까?
맛이 맛없다.
반대 같은데?
사장님, 이거 돼지 감자 아닌데요.
예. 저녁 왔습니다.
아까 이게 약간 도라지 홍,
이게 도라지 아닙니까, 이거?
이게 도라지 느낌인데?
도라지 홍삼 좀 느낌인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내가 정확하게, 오해하지만 정확하게 딱 보가지고, 우리 통, 통에 딱 담아서 통에 이름을 다 붙여놓습니다, 지금.
아니, 어, 아니, 어떻게 구별해요, 저기서?
예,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섞일 수가
아, 그래요?
열
처음에 통
없고,
때 잘못
넣을 때 넣어 잘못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
잘못 되네.
이거?
만들어서 넣는 걸, 이제 도라지를 제가 해가지고 도라지 딱 만들어서 통에 딱 넣고 딱 밀봉하기 때문에.
아니네, 이거 도라지 맛인데. 이거 돼지 감자 아닌데, 이게.
그러니까. 향도 딱,
아, 이거 이상한데?
어,
향도 딱 그런데.
사장님.
국가서 야 뭐 해봐야 되겠다, 이거.
어, 어머님 데리고 온다, 빨리. 어머니, 어머니 확인 들어가자, 이거.
<laughs> 예, 국가서 한번 이어봐야 되겠는데, 형님.
어머니.
우리 보이차 먹읍시다. 어, 어, 보이차,
<laughs> 보이차.
보이차 또 드릴게요.
확, 확실한, 확실한 보이차를 먹읍시다.
보이차.
예.
아, 보이차 맛있네요.
어, 보이차 맛있다.
이 보이차 맛집이네, 또.
보이차 맛집이래.
약간 홍삼 도라지 간데, 이게.
어, 의심이 좀 많으신데.
내일, 내일 카톡 온대.
돼지 감자는 물로, 물로도 많이 먹잖아요.
내일 카톡 온대.
미안하다.
야들아, 그게, 그게더라 하면서?
아, 당뇨 있으면 계속.
예. 돼지 감자 물로도 그거 해가지고 많이 먹는데, 딱, 아까 그 느낌이 도라지 쳐, 도라지 차 먹을 때 느낌이었는데.
물론 그렇습니까?
형님, 참으니까 이거 너무 힘든데요?
네?
계속 붓고 하고 사람이 많으니까.
아, 그렇, 아하, 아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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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근데 이거 따뜻한 거 먹다고 열나네. 안에서, 속, 속에서.
어, 그거 좋, 그게 좋은 거다, 그게 좋은 거다,
오,
아,
그게 좋은 거다.
연락네. 좋네.
어, 어, 어.
해독, 해독되는 느낌이야? 몸에서.
이게 몸에 딱, 어,
자, 해독했으면 또, <laughs> 술
한잔
오늘도,
마셔, 한잔 해야지, 이제.
해야죠!
아,
<laughs> 한잔 하러 가야지.
텐션, 텐션도 올려가야지. <laughs> 텐션 올려, 텐션 올려야지. 한, 둘, 셋,
둘, 셋,
셋, 넷,
넷, 다섯
네 개,
다섯 개.
개.
다섯 개가.
다섯 가지.
와.
다섯 가지. 아, 돈 많이 나오겠는데.
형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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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줘요. 또 없어요.
아, 더 드릴까, 예.
네, 뭐, 뭐가 좋습니까, 또?
보이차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놀이차 안 먹습니까?
아, 노리 잘 안 먹는다.
<laughs>
벌써요?
노리차 지금, 지금 솔드 아웃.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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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그래요?
어,
어.
아.
있다, 있다.
아까 티백 주는 것 같은데.
<laughs>
나도, 나도 선물로 받은 것 같은데.
아, 노리차, 노리가 다 떨어져가지고.
티백. 난 없던데. 나 왜 안 주죠?
노리차가 베트, 베트, 베, 베트남에서 노리가 지금 안 난답니다. 예, 품절이라 가지고, 예.
어, 어, 요새 좀 그한가 보네요.
어.
어?
<laughs>
다본향이 논이 있네요, 그러면?
아, 다본향이겠지.
아, 왜 있지?
저거, 저거 샘플 저거 있는 거 아이가?
왜 있지? 예,
저거 안에 있는 거 아이가?
있네, 있네, 있네.
예, 이거, 그거 봐라.
아, 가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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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라.
이거 하나 들고 가면 되겠네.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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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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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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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라.
이거 넣으면 되겠네.
아, 가져라, 가져라. 가져라, 선물이다. 가져라.
이거 다 있다. 이거 다 안에 들은 거 아이가?
다 있네. 뭐, 나중에 가, 뭐, 줘.
어, 다, 가, 갖다 하나씩 챙겨가 있어. 그라이스, 그라이스.
형님 궁금한 게 있어요. 형님 왜 갑자기 중정모를 쓰고 이렇게 개량 한복을 입었어요?
아니, 차는 편하게 먹는 거 알고.
원래 이런 스타일이 아닌데.
왜?
아, 나는 약간 중절모 잘 어울려가지고.
누가?
누가?
누가? 왜?
누가? 왜?
왜?
아, 이거 잘 어울리지 않나?
왜?
너
왜죠?
내, 내 옛날에 한, 서식제 잘 나갈 때, 한 스물 몇 살 때, 아무도 중절모 안 써.
형님!
내 중절모 딱 쓰고 나가지고 약간 이렇게 인, 인, 인기 좀 있었는데.
이거 좀 이상했죠?
왜죠?
이상했네.
그러니까 삐에로 보는 것처럼 본 거지.
아, 그런가?
<laughs>
아니, 중절모 좀 잘 어울리지 않나? 안 이상하나? 근데 이거는 편한 옷이고, 그냥 한복 입으라 하다가 입었는데, 이거는 좀 편하게 입은 옷이고, 예.
응. 형님, 중절모도 조금 뭔가 이 젊은 사람도 좀 트렌드 있게
예.
야, 이거 틀은데, 이거, 이거, 이거 틀은데, 이거.
있지 않아요? 아, 빈티지스럽게?
구제?
빈티지, 구제, 구제.
구제? 아.
<laughs> 반응 이러면 안 되는데, 반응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인정, 인정.
어, 그렇게 얘기해보니까 또 할 말 없네.
예.
난, 난 아버님 어릴 때부터 쓴 모자인 줄 알았어.
<laughs>
나도.
저기
아니, 이제 중절모로 약간 이렇게, 사람마다 이렇게 컨셉도 그
컨셉?
응.
캐릭터가 있잖아요. 나는 차를 하면 그래도 이렇게 아무, 이, 이 맥, 맥, 맥머리보다, 아, 맥머리, <laughs> 맥머리 좀 그렇지.
머리 가발이에요?
어, <laughs> 아,
형님, 갔어요, 가.
나,
어, 가스,
갓 그렇게 얘기하더만 갔어요.
아, 야.
아, 가, 갓 끈으로 좀 그렇잖아.
어.
아, 가스 좀 그런데.
갓근우 왜 어때요?
어.
갓근우.
가스, 가스는 좀 상, 상투를, 상투를 써야 돼가지고 좀.
갓근우.
그 가만 쓰면 되죠.
근데 내가 가스 써봤거든.
어.
내 사진도 있다. 가스 쓰고 찻자리 나간 적이 있는데, 갓이 너무 안 어울려.
대강감 있잖아요, 대강감.
아, 그 감, 아, 그, 그 갓은 안 써봤고.
어. <laughs> 일반 감 말고.
임금, 임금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그건 좀 그렇나?
그거는 너무 너무 맑았잖아.
맑았나?
투머치잖아요, 투머치.
그러면 평소에도 이렇게 입고 다녀요?
아니요.
그러면 언제만 이렇게 입어요?
아, 방송, 차 방송할 때.
아, 잠깐만.
네, 차 방송할 때.
요거 하면 텐션 올라갈 때 보니까 길인가요?
아, 너무 가식 아니야, 가식? 와, 이거 너무한 거 아이가?
아, 예. 이게 평소에 입거나 차 행사 있을 때 한 번씩 하고, 어, 기, 이거 이렇게 입고 시내는 못 가겠어.
어. 차, 차.
<laughs> 이렇게 입고 동성로에 돈, 돈 못 가겠는데.
아, 왜 자신감 가져?
뭐야?
아, 네네.
차에 대한 자부심 있어야죠.
아, 유튜브 유튜브 많이 찍어야지요.
아,
구독자 많이
그래요.
아우.
찍어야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어. 너무 가식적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 <laughs>
형이 아무리 봐도 이게 도라지 같은데.
먹고, 먹고, 먹고 살기 힘드네.
<laughs>
어.
도라이가.
도라지 같은데.
도라이가?
<laughs> 도라지 같은데, 이게 아무리 봐도.
자, 어. <laughs> 어, 아이고, 다시, 다시.
아이고, 다시 시작.
이거 노티바지 하게 되고.
<laughs> 하면 한 시 갔습니다. 가면서.
<laughs>
<coughs>
거기 가서 여자 먹는데.
그러니까 빨리 자랑하라고.
어, 어.
팔공산은 뭐가 좋은지.
단풍 이뻐서 팔공산.
팔공산에 커플로 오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말고는 또 뭐라 해야 되지?
왜요? 왜 좋은데요?
왜 좋은데요?
왜 좋은지를 설명해라니까 왜 거꾸로 오라니까.
아니, 꼭 약간 불륜처럼 얘기하는 것 같아.
<laughs>
형님, 이거 오니까 보니까 뭐 엠티 많더만.
어.
아, 엠티는 많지. 엠티 많지.
엠티 왜 많아요?
엠티가 장사가 그렇게 잘 된다는데.
<laughs> 그래서 삐.
예. 현금 장사가 그렇게 잘 된다는데. 아, <laughs> 삐 처리해야지, 삐 처리해야죠.
하고. 그래서 뭐가 좋아 여기?
팔공산은 공기도 좋고 이 풍경도 좋고 가을에 오시면 이 단풍의 정취를 느끼면서 우리 친구하고 오면 또 이 단풍 길을 딱 걸으면 얼마나 이 로맨틱합니까? 이렇게 걸으면서 또 맛집도 많고
맛집 뭐 있습니까?
백숙, 오리 뭐 이런 거 거의 뭐 팔공산에 뭐 거의 뭐 커피집 없는 데가 없습니다.
백수. 아, 좋지, 좋지. 어.
찻집도 있고 찻집도 여기 또 있고 커피집이 없는 데가 없어요.
그 가을만 와야 됩니까?
가을만 계절별로 오면 좋습니다.
음.
음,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눈.
네.
아, 눈 오면 못 올라오는데.
<laughs> 야!
<laughs> 봄에는 또 이 봄, 봄날, <laughs> 봄 날씨, 가을에, 어, 여름에 또 더울 때 또 이러면 또 산이니까 시원하고,
머쓱. <laughs> 음.
계곡 있습니까?
봄에는 또 계곡이?
가, 계곡. 계곡.
아, <laughs> 계곡이 없습니다.
<laughs>
계곡이 없고, 계곡은 여기 수태골 가시면은 계곡이 있어요. 저 수태골 한 번씩 가는데,
스테코, 스테코 가봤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아, 겨울
아, 봄, 여름, 가을,
팔공산
빼고, 겨울 빼고,
겨울,
겨울 빼고, 아, 겨울 빼고.
겨울 빼고.
겨울, 겨울 산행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그래.
아니, 위험합니다.
위험, 위험하지.
위험합니다.
위험하지, 위험하지. 어.
미끄러지고 뭐 이렇기 때문에 위험하고, 또 눈 오면 또 여기 통제되면 또 올라갔다 눈 오면 못 내려가고 이럴 수가 있습니다.
못 내려오면 또 좋은 거 아닙니까? 커플끼리 왔는데 또 못 내리면 또 좋은 거 아닙니까?
커플끼리, 아.
아하, 엠티 많아서.
여러분 눈 올 때를 노리십시오.
형님 엠티 많다던데?
여러분 눈이 올 때가 최적기입니다.
<laughs>
팔공산은 눈 올 때 같이 오십시오.
대설주의보 뜬 거 한번 보고.
대설주의보가 왔을 때 못 본 척하고 올라왔다가 차에 그 체인 없어야 됩니다. 네, 차에 체인 없이 왔다가 아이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룻밤 보내고 삐.
음. 아이고, 아이고. 어.
예. 그 다음에 보이차 내가 찍을 때 그쪽에 한번 가볼까 싶은데,
그래도 좀 싸네. 어차피 찌개도 상관없다 이거.
브이로그 한번 찍으세요.
음, 브이로그, 보이, 보이차 그러니까 홍차 브이로그 찍고 보이차도 이제 브이로그 찍고 이런 식으로.
보이차 브이로그.
어허, 잔 드지 말라니까.
습관, 습관.
<laughs>
<laughs>
참.
아예, 안 고쳐집니다, 이.
일 년에 차는 몇 번 안 먹고 술은 매일 먹으니 이거 뭐.
자, 건배 한번 합시다.
<laughs>
<laughs> 미리 건배 한번 합시다.
야, 이거 돌려서 마셔야 되나.
아, 좋네요.
역시 이렇게 여러 사람이 있으니까 재미가 있네. 혼자 하면 좀 어렵습니다.
좋네.
방, 어, 텐션도 떨어지고, 아까 얘기했지만 차에 대해서 얘기할수록 점점 이렇게 진짜 다운돼 계속.
텐션이 좀 다르죠.
안 그래도 아까 형님이 차 얘기할 때는 우리는 세 명이 다운되더라.
아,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 안에 들었기 때문에 귀가 좀 간지럽던데.
어. 어. 음, 적당히 해야지. 차 얘기도 적당히 해야지.
분위기 좋게 하려고.
자, 우리 이걸로 한번 소개해볼까? 우리 가게를 한번 소개해보자. 어. 제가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아, 예, 예.
어.
우리 또 일일 브이제이로 나신, 나신 우리
자, 일일 브이제이. 자, 봅시다.
가게 내부를 한번.
자, 우리가 여기서 입구로 들어왔죠. 어, 근우씨!
<laughs> 예, 예, 갑니다.
<laughs> 자, 지금 해가 좀 빠져가지고 밖에 좀 어둡죠?
아, 요즘 이게 사무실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 방에.
하지만
어, 방인데? 그, 원래는 여기 방에 사람 있었는데 너무 없잖아.
해가 졌지만 이렇게 경치가 좋고 날씨도 좋네요.
어, 여기가 좀 사람 많이 앉았을 때 방에 방에 아무도 안 앉아. 그래서 그냥 그래서 거기 지금 사무실 있습니다.
음.
일단 가면 방송을 여기까지 하자.
어, 그래. 형님 편한 대로 해. 저 속에
아, 경치직입니다.
노, 노을이 보입니까 혹시?
자, 여기에 사랑의 가족 출연하셨네요. 이천칠백칠십일 회. 여기 안에 어 방도 있네. 방.
방도 있습니다.
형님 방 있어요.
방도. 네, 방 있습니다.
어, 오, 여기는 요런 분위기, 요런 분위기.
지금, 지금 내려가면 차 겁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좀 전에 한 여섯 시 한 반, 일곱 시쯤 돼야
와우.
차 좋아해요.
형님, 이거 차, 차 다 쓰는 거예요? 찻잔?
아, 뭐 팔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아, 파는 거.
네, 팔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어. 와, 이거 이쁜 거 많네. 어, 이런 거는 소주잔 써도 되겠는데?
아, 예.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그 약간, 약간 중국의 그거 같지 않나? 중국 그 사, 아, 사케.
응. 중국 사케, <laughs> 사케 일본술 아닙니까? 어?
<laughs> 중국.
자, 여기, 자기, 자기라 해야 되나, 이거?
음, 어,
도자기, 자기들.
그
자, 자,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아니, 주방으로 연결돼.
여기, 형님, 이것도 집에서 만든 거?
집에서 직접 만들어서 파는 겁니다.
집에 만든 거? 오.
이거, 이거, 이거는 제가 전에 설명 들었던 제 호두 밭에서 난 그, 그, 그 호두입니다.
이건, 그, 그 피땀 눈물 흘리면서 열심히 일하신 할머니.
피땀 눈물 흘려가면서 거름 주고 우리 그 할머니가 또 힘들게 손에 이렇게 물 들어가면 이렇게 딱 호두입니다.
피땀 눈물.
네, 그런 호두입니다.
아, 할머니가 하신 호두.
할머니,
우리 학교 다닐 때 호두나무 전지하러 간다 했잖아.
꼭! 형님! 내년에는 꼭 형님이 하십시오.
아, 내년부터, 예.
내 그 얘기 듣는데 얼마나 가슴이 아프든지.
아, 내년부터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불효자입니다.
어, 어, 꼭, 꼭 하십시오.
예, 할머니한테 잘해야 되니까 할머니 허리 아프시니까 내년부터 제가 하겠습니다.
어, 꼭 하셔야 돼요. 꼭 하십시오. 응, 꼭 하십시오.
해가서 따서 이렇게 팔 테니까 많이들, 예, 사드시면 됩니다.
응.
일 킬로그램 만 원.
저희도 만원.
네, 싸다, 싸다, 싸다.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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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
네.
자, 이거는 연근.
연근도 직접 만들었습니다.
연근 직접 건조하셔서 하셨네.
팜플렛.
컴플렛.
네, 이상입니다. 우리 또 여기까지 찍고 또 다음에 또 방송에, 다음에는 어디서 찍을지 모르겠는데, 음, 아무튼 다음 주에 뵙기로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다 모여서
자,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네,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세요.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안녕.
즐거웠어요.